안녕하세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북부지방법원 이천이십사 타경 삼천칠백사십구 호 서울특별시 중랑구 중화동 이백칠십사 번지 칠십칠 호 소재 지상 칠 층의 한영아파트 칠 층 제칠백일 호 전용면적 삼십이 점 육일 평 대지권 십이 점 칠 평의 아파트에 대한 경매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칠억 사천이백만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 삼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육십사 퍼센트인 사억 칠천사백팔십팔만 원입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중랑구 중화동 동일로 동측 인근 중랑중학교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 아파트 단지, 다세대주택, 각종 근린생활시설, 학교, 공원 등이 혼재하는 지역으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북측으로 소로의 포장도로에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본건 서측 삼백육십 미터 동일로변에 시내버스 정류장이 소재하고 남서측 약 오백 미터 직선거리에 지하철 칠 호선 중화역이, 북서측 직선거리 약 육백 미터쯤에 먹골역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이천삼 년 일월 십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평슬래브 지붕, 지상 칠 층의 한영아파트 칠 층 제칠백일 호로 외벽은 시멘트 몰타리 페인팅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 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창호는 칼라샤시 이중창호 마감이며 방 네 개, 거실, 주방 겸 식당, 욕실 및 화장실 두 개, 발코니 등의 아파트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 도시가스 위한 개별 난방 설비, 수화전 설비, 승강기 설비, 주차장 시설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본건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내 평탄한 사다리형 토지 위에 세광종합건설이 시공하고 이천삼 년 십일월에 입주한 최저 오 층, 최고 칠 층의 사계동 칠십이 세대로 지상 칠 층의 한영아파트 칠 층 제칠백일 호입니다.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미납관리비 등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엔피엘 경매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